쇼츠 만드실 때 미리 캔버스라고 있습니다. 미리 캔버스 들어오시면 여기서 여러 가지 템플릿을 만들 수가 있어요. 디자인 만들기 들어오셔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에 크기 조정이 있습니다. 크기 조정 위에 크기 하셔서 직접 입력해서 이 오른쪽 것만 1920으로 바꿔주시면 이게 쇼츠 템플릿으로 형식으로 이 정도로 이렇게 바뀌어요. 세로로 이게 16:9 비율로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다 이제 쇼츠 템플릿을 만들 건데요. 어떻게 만드냐면 만드실 때는 이런 식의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PNG 파일인데 요 가이드라인 맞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게 여기 핸드폰에 이렇게 가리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인스타나 유튜브 보면 이렇게 옆에 공유 버튼이나 댓글로 인해서 가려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가이드라인 요거 맞춰서 요 안쪽에 들어오게 하면은 가리는 부분 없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만든 건데 여기에 제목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얼굴 나오게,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이제 텍스트들이 이렇게 쭉쭉 넘어가죠. 그런 것들 이제 여기에 나오시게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여기에는 뭐 공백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또 어떤 특정 뭐 구독해주세요 라던가 그런 문구를 넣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항상 어떤 쇼츠를 보는 사람들은 저희를 처음 보는 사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사람인지, 뭐 내 채널명이 뭔지, 아니면은 우리 회사명이 뭔지 그런 것들 밑에도 적으시면 좋습니다. 혹은 더 좋은 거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적어 놓으면 확실히 다르다는 거. 그냥 간단하게 뭐 후킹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이걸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나중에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 여기에 뭐 구독과 좋아요 이런 식으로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템플릿 만드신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그냥 정사각형 이미지 여기다 넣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소 들어오시면 이렇게 좀 도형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최근 사용 여기 들어오셔서 여기서 선택하신 다음에 색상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럼 이거 그냥 끌어올리셔서 이렇게 넣으시면 또 이쁜 이렇게 템플릿 그냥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채널에 어떤 맞는 색깔이 있다면 그런 색깔로 바꿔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실 건데요. 그래서 PNG 파일로 다운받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투명한 배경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자, 그럼 이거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편집은 어떻게 하냐면 저는 캡컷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캡컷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캡컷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받으시면 쇼츠 편집할 수 있고요. 여기서 어떻게 가시냐면 이제 자, 이미지 이렇게 그냥 파일 폴더에서 끌어오시면 여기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들어오고요. 왜 오른쪽 위에 이렇게 소스들을 계속 모을 수가 있어요. 이제 앞으로 여기다 소스 이미지도 모을 거고, 그 다음에 대본도 모을 겁니다. 일단 소스들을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 가시면서 중간에 필요하신 소스들은 또 만들어서 사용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끌어 넣으면은, 자, 이렇게 지금 보면은 넣으면은 이렇게 투명한 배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만 놨는데 벌써 뭔가 완성이 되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좀 줄이고 당기면 이렇게 줄어집니다. 줄이고 또 그 다음 사진 넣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거 맨 마지막이었죠? 아까 맨 마지막 쪽, 그 다음에 이거 진흙 바른 것 같은 느낌 요거 넣고 이렇게 편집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이 정도는 하실 줄 아셔야 또 여러 가지 컨텐츠 만드실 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찐 당겨주시고 이렇게만 해주시면 벌써 어느 정도 템플릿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 적절하게 맞는 대본이랑 그 다음에 그 음성 파일들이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잠깐 또 다시 이렇게 화면을 돌아와서 타입캐스트를 들어오십니다. 타입캐스트라고 들어오시면 한국 음성은 타입캐스트 쓰시고요. 새로 만들기, 쇼츠 프로젝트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뭐 어차피 음성 파일만 저희가 가져올 거라서 처음에 캐릭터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대본을 넣어야 했던 대본이 이거를 다 복사해서 그냥 한 번에 딱 넣어주고 알아서 이렇게 쫙 잘라줍니다. 여기서 타입캐스트 좀 설명드리면 이렇게 캐릭터도 바꿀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캐릭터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음성들이 많습니다. 새롭게 좀 나옵니다. 순이 빠다가이 재밌을 것 같네. 그리고 약간 속도가 조금 빠르면 좋으니까 보통으로 한 다음에 전체 선택하셔서 빠름으로 바꿔주시고요. 화난 말투도 되고요. 감정 같은 것들을 좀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들어오시면 여기서 mp3 파일로 그냥 두시고요. 오디오 파일 그냥 전체로 두셔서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zip 파일이 받아지면 음성 파일들이 준비가 되고 여기 있다. 이렇게 mp3 파일이 받아져요. 그러면은 이제 그 mp3 파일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mp3 파일 넣으면 이제 건데 지금 이게 너무 느리죠.
힘을 쳐발라야 양양 근저전
여기서 이제 세부 사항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창이 이제 인터페이스 창인데 이렇게 이미지 선택할 때랑 또 다른 이미지 선택할 때랑 또 음성 선택했을 때랑 여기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여기서 속도를 조정해 줄 수가 있어요. 쇼츠는 속도가 좀 빨라야 되기 때문에 줄죠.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너무 빨라지면 또 정보 소화하는데 무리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너무 빠르죠? 그러면 너무 빠르니까 1.2배속 정도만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요 부분, 요만큼이 남죠? 지금 요 위에. 그럴 때는 이거를 늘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것도 좀 늘리고, 늘릴 건데 늘리기 전에 자막을 넣고 그 자막에 맞게 한번 늘려볼게요. 이제 배치를 좀 해주시고 위에서 캡션 기능이 있습니다. 이 캡컷이 되게 좋은 게 사운드에 맞게 자막이 굉장히 잘 들어가요. 캡션 들어오셔서 자동 캡션 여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생성. 이제는 자막 요 생성해주는 게 프로 버전에서만 되게 바뀌었는데, 근데 무료로도 한 2회까지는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막 자동으로 생성할 수도 있고, 자막 자동으로 생성하시는 게 힘들면 이따 생성을 이렇게 하시면 자동 캡션을 달아주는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빨라가지고 이렇게 빨리 자막을 달 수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자동으로 넣기가 좀 어렵다. 여기 위에서 텍스트 들어오신 다음에 기본 텍스트를 이렇게 끌고 오시면, 이런 식으로 소스를 끌고 오시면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기본 텍스트가 지금 생겼죠. 여기 지금 생겼죠. 이거를 자막 들으시면서 자막에 맞게 수정, 수정 이렇게 하면은 자막 그냥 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수정할 수가 있고, 이렇게 지금 자동으로 단 캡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만 옮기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에 다른 것들도 같이 이렇게 자동으로 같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보면서 이제 편집하는 거죠. 획을 넣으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깁니다. 그럼 확실히 가독성이 좋아져요. 여기서 획, 캡컷 들어오셔서 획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고 테두리 두께는 좀 더 두껍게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잘 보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좀 이제 좀 쇼츠처럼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까 그 PNG 파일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런 걸 파일 투명 배경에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요걸 편집할 때 잠깐 켜둬서 이렇게 넓게 펼쳐놓은 다음에 요 안쪽에 들어오게 편집을 해주시면 돼요.
의사 그러는
저 파란색 박스 안에 저 텍스트가 들어가게. 여기 좀 길죠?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뭐 텍스트 크기를 좀 이렇게 줄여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애초에 처음부터 그럼 전체적으로 줄어들긴 하죠.
걸 쳐발라야 와
좋고요. 여기 약간 이거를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 플러스나 혹은 맥 쓰시는 분들은 command 플러스 누르면 약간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됩니다. command 마이너스 누르면 이렇게 좀 줄어들고 다시 확대되고 줄어들고 확대되고 이렇게 되고요. 그럼 가까이 와가지고 섬세하게 편집하는 거예요. 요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똑같이 복사한 다음에 이 앞쪽은 좀 줄여주시고 뒤쪽은 약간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이제 뒤쪽을 좀 날리고 짱짱하더라. 여기는 앞쪽 날리고 짱짱하더라. 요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일단은 완전히 디테일하게도 만들 수도 있지만 지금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해서 양이 엄청 많이 발랐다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도 늘려주시면 이렇게 하면 쇼츠 벌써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를 나중에 이제 지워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인 거고요. 여기서 좀 더 재밌게 가려고 하면 오디오 들어오시면 음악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음악들도 제공하기 때문에 음악에서 상쾌함 이런 거 해볼까요? 이거 괜찮다. 이거 바로 넣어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는 자, 이거 컷 편집하실 때는 B, 알파벳 A, B, C, D 할 때 B를 누르시면 이게 이런 칼라 모양으로 바뀝니다. 마우스가 커서가 지금으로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B를 누르면 이렇게 칼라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럼 이렇게 갖다 대고 자르면은 잘립니다. 좀 잘렸죠? 이렇게 요거는 뒤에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편집 완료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또 조정해줘야 될 부분이 음악이 너무 크니까 음악을 좀 줄이고 목소리가 더 잘 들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는데.
지금도 노래가 좀 크죠? 좀 더 줄이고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완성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쇼츠 만드시면 어떤 걸 한 거냐면 그래도 대본이 괜찮은 쇼츠의 대본을 가져와서 그걸 벤치마킹 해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쇼츠 만드시면 하루에 한 개 정도는 사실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 해서 그렇지 익숙해지시면 한 20, 30분이면 하나 뚝뚝 만드십니다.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하셔서 내보내기 하면은 쇼츠가 완성이 됩니다.